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찐포리 계정은 바람 잭 오랜턴이 없으니까 바로 뽑아줄게요. 10회 뽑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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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하이퍼 캡슐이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데 안 나왔네요. 일단 나와라. 빨리 나와주세요. 꽝. 다시 한 번 더. 바로 나와줬네. 일단 바람 잭오랜턴 get했고, 나이스. 좋았어. 나머지는 코인하고 뭐 캡슐, 결과물은 뻔하죠. 뭐 이렇게 나와줬고, 데미지를 받을 때마다 적의 손패에서 랜덤한 고스트를 소환하는 얼티밋 메두사. 오늘은 이 얼티밋 메두사의 능력을 가지고 타워 한방컷을 해볼 건데요. 얼티밋 메두사 소환 능력으로만 3개 타워 모두 다 한방컷 내볼게요. 제일 중요한 게 얼티밋 입질쟁이거든요. 요거를 소환을 해주고, 그 다음에 나서 얼티밋 메두사 보내줄게요. 이 얼티밋 메두사를 지금 여기다가 소환을 딱 해주고, 그 다음에 블랙아이드 차남, 그 다음 사토룡 잡아주고, 그 다음에 얼티밋 메두사. 얼티밋 메두사가 많이 나와줘야지 중요하거든요. 자, 스큐트, 그 다음에 자, 도리끼. 타워에 얼티밋 흑진기가 있어줘야 돼요. 자, 소환의식하고 얼티밋 흑진기 됐고, 이제 지금부터 얼티밋 메두사만 자꾸 나와줘야 되는데 제발. 됐고, 자, 체력이 없다 싶으면은 자, 응급치료도 한 번씩 중간중간에 해주고, 자, 지금까지 굉장히 좋거든요. 자, 체력 흡수하고 그 다음에 응급치료 계속 이렇게 버텨줘야 돼요. 자, 실드 부여하고, 그 다음에 얼티밋 벽수기. 자, 이 상태로 한 마리 더 소환하고, 자, 오른방출 딱 해주면은 얼지국이 나오거든요. 와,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자, 이 얼지국으로 과연 타워 한방, 아, 아쉽다. 아, 좀 더 살려야 되는데, 이거. 일단 타워 3개 다 반 정도 깠어요. 생각을 해보니까 얼티밋 슬렌더맨이 죽을 때 부활을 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굉장한 렉을 유발하거든요. 이번에는 얼티밋 슬렌더맨을 빼고 우사첩을 가지고 왔어요. 자, 마지막 한 마리까지 이렇게 소환을 하고, 삼키고, 그 다음 나서, 자, 우사처. 이렇게 소환을 하면은,
얼지국이 나오는데, 자, 이 얼지국으로 타워 한방 가능할까요? 지금 렉이 상당한데, 아!
야, 이거 1070. 아, 더 소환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아깝다. 이번엔 진짜 찐막. 자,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할머니 포자기 소환하고, 오르방출. 그러면은,
얼지국 소환되거든요? 아, 벌써부터 지금 궁금한데, 과연 타워 한 방을 부실 수 있을지. 자, 굉장히 지금 많이 갔거든요? 자, 됐고, 지금 1970, 1760 남았고, 자, 다시 920, 680, 자, 260, 140.
야, 3타워 성공. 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얼죽 몇 마리야, 이거. <laughs> 야, 끝나지 않네, 소리. 방금 플레이한 타워덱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얼티밋 메두사를 먼저 소환을 해주고, 타워에다가 얼티밋 흑진기. 자, 맞으면은 상대방 패 소환하거든요. 얼티밋 시온 있다, 상대. 아, 잠깐만. 야, 얼티밋 시온 때문에, 와, 내 거 계속 피다는데? 간신히 살았는데 다 죽었구나. 이런. 다 죽어버렸어. 야, 상대 얼티밋 시온을 쓰네? 또 소환해야지. 여기다가 얼티밋 메두사 소환. 자, 이러면은 이제 상대방 가운데 소환을 하면 오! 얼티밋 이안 나왔다. 야, 상대방 손패에 얼티밋 이안 있어, 이거. 어? 그 다음, 번개 큐브 소환해주고, 요쪽에 영혼부활까지. 됐어, 됐어. 자, 여기에다가도 얼티밋 메두사 소환해주고, 자, 피가 달면은 바로 그냥 치유의 땅 쓸게요. 요쪽 라인은 포기했나? 자, 확실히 안 죽기 위해서 얼티밋 골드 이미지까지 소환해주고, 요쪽 타워를 아주 밀려고 하네. 아, 바로, 잠깐만, 맞는다. 야, 소환한다. 그래. 계속 소환해. 치유의 땅까지. 한 대 더 맞아야 되는데, 석화 걸렸구나, 상대. 오. 요즘 타워 흑진기가 굉장히 사기라서, 일단 얼티밋 메두사 가운데 보내주고, 그 다음에 타워에다가 얼티밋 흑진기를 쓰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얼티밋 흑진기.
가운데 소환해줬으면 좋겠는데, 얼티밋 우주 사천 나왔네? 일단 죽었고, 그 다음에 얼티밋 골드 이미지. 오케이, 상대방 소환한다. 얼티밋 불가사리 있고, 얼티밋 케르베로스. 아! 등석이 있네, 이분. 이거 어떻게 되냐, 등석이? 오, 등석이는 살아있네. 오, 그렇구만. 오케이, 파악했. 야, 이건 좋긴 하네, 어떻게 보면. 소환해주고, 내 거 G로 변하고. 야, 상대방, 뭐야, 저거 등석이 덱인데? <laughs> 아무튼. 자, 또, 계속 소환을 해줄게요. 객기도 오랜만에 소환 좀 해주고. 자, 소멸 집행까지. 그 다음에, 자, 얼티밋 흑진기. 빨리 얼티밋 메두사를 소환을 해야 되는데, 오케이. 야, 이거 좋은데? 레벨 1에 이 정도면은, 재밌는데? 은근 좋아. 좋아, 좋아. 주비 스킬을 가지고 왔는데, 죄다 힐 관련된 것만 가지고 왔거든요. 요거를 싹 다 얼티밋 메두사한테만 적용시킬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얼티밋 메두사 소환을 하고, 요술 부여. 쉴드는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가루얀이 체력이 너무 안 단다. 와. 그 다음 쉴드 부여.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버티자. 자, 체력 흡수해주고. 이제 맞으면은, 오케이. 상대방 지하구 대적이 있네. 근데 방금 전에 쉴드 때문에, 오, 이거 엄청 소환하는데? 데미지가 안 달아가지고 소환을 안 했구나. 자, 얼티밋 메두사. 다시 소환. 그 다음, 쉴드 부여하고, 요술. 오케이. 잡히고, 그 다음, 얼티밋 흑진기. 자, <laughs> 두억신이 나왔어요. 오케이, 또 때려줘. 잡아줘, 제발. 자, 얼티밋 메두사 좀 때려주세요. 오, 또 소환하고. 오, 두억신 두 마리. 상대방이 계속 지금 소환을 하는데, 저도 지금 만만치 않게 뚫고 있거든요. 야. 재밌네, 확실히 캐릭터가.